지금부터 시험을 시작한다. 문제지와 해답지를 나눠주마. 내 이름은 유키토. 우리 학년 두뇌 원탑이다. 그런데 이나가미, 내 답지 보고 베껴도 돼.
어?
나 뭐하냐 진짜. 머리 말곤 잘난 것도 없으면서.
그럼 할미는 청소일 하러 다녀오마.
할머니 힘든 일 하지 마. 나 고등학교 안 가도 돼.
공부 좋아하는 우리 손자 학교 다니게 해주고 싶어서 그래.
교복 비싸서 아직 사지도 못했는데 다음 달이면 나도 고등학생이다. 할머니와 둘이서 사는데 집은 유복과는 거리가 멀다. 유키토! 좋은 소식이 있어. 케이타 형.
안녕하세요.
내 친구 아들이 네가 간다는 학교 얼마 전에 졸업했더라고. 그래서 교복 받아왔어. 정말요? 응. 내 친구의 메이드인 니쿠가 옷 수선해주겠다고 해서 같이 왔어.
3년간 입을 거니까 좀 넉넉하게 잴게요.
동네 친한 형인 프리터족 케이타 형이 메이드를 데리고 찾아왔다. 하나부터 열까지 정말 고마워요. 모두의 응원을 받은 나는 무사히 고등학교에 입학했지만 난 공부 말곤 할 줄 아는 게 없다.
안녕. 난 이나가미 마치라고 해. 앞으로 잘 지내자.
어? 안녕. 이노우에 유키토라고 해. 내 짝꿍인 이나가미 마치라는 여자애는 미소와 누글누글한 말투가 인상적인 마치 인형 같은 아이였다. 예쁘다! 이렇게 예쁜 애는 실제로 처음 봐! 그런데 이나가미 마치는 알고 보면 놀라움을 금치 못할 바보였다. 다른 애들도 머지않아 그 사실을 깨달았다. 할머니, 그게 뭐야?
유키토,
종이에는 손해배상 150만 엔이라고 쓰여 있었다.
할미가 일하다가 물건을 부숴가지고 150만 엔을 변상해야 한대.
뭐? 150만 엔이 누구 집 개 이름도 아니고 하다못해 돌아가신 아버지가 우리한테 뭐라도 남겨줬다면. 불현듯 교실 문 쪽을 보자 이나가미 마치가 막 등교한 참이었다.
안녕, 얘들아. 안녕, 얘들아.
이나가미 마치가 열심히 인사를 건넸지만 아무도 인사를 받아주지 않았다. 이나가미 마치는 학기 초반엔 예쁘다고 칭송을 받았지만
평소에 집에서 뭐해?
평소에는 그림책 읽어.
그림책? 만화나 소설은 안 읽고?
한자 많은 책은 못 읽어서 그림책만 읽어.
아, 그래?
너도 입학 전에 시험은 쳤지?
응, 쳤어. 하나도 모르겠어서 10분 동안 대충 마킹하고 엎드려서 잤어.
아, 그래? 운이 좋았나 봐? 일주일 후 무식이 들통났고 지금은 무식이 옮을 것 같다며 아무도 상대해주지 않는다. 이나가미 마치는 그래도 사람이 좋은지 열심히 반 친구들에게 말을 건다. 이에 굴하지 않고 밝게 미소 짓는 그 모습은 어느샌가 불행한 내 삶 속 한 줄기 빛이 되었다. 쟤도 아버지가 돌아가셨다고 했지. 티를 안 내서 그렇지 많이 힘들 거야. 150만 엔이라는 빚을 할머니와 갚기 위해 최근 알바를 시작했지만 유키토가 이번 시험도 1등을 했구나. 내가 공부는 좀 하지. 그런데 반의 평균을 다 깎아먹는 사람이 있다. 이나가미 마치 이번 시험 올 낙제점이더구나. 너 그러다 진급 못한다. 노력 좀 해. 내년에 같은 반 될 걱정은 안 해도 될 듯. <laughs>
야, 그런 말 하면 안 돼.
내년에도 친구들이랑 잘 지내고 싶어요. 열심히 할게요.
어? 제법 의욕적이다.
쟨 초등학교 수준부터 시작해야 하는 거 아니냐? <laughs> 비웃음을 사는데도 불구하고
유키토랑도 헤어지기 싫으니까 열심히 할게.
그렇게 미소를 지었다. 그런 일이 있었어요. 아빠 장례식이 있었던 날에 그 아이 아버지도 장례식을 치렀었는데 동갑이기도 하고 둘 다 아버지가 없어서 그런지 어쩐지 잊히지가 않더라고요. 같은 학교에서 짝꿍으로 만날 줄은 몰랐지만요.
무슨 운명 같아요.
청춘이네, 청춘이야! 그럼 답은 나온 거네 뭐. 네가 그 마치라는 애한테 모르는 걸 알려주면 되겠다. 제가요? 여자애랑 단둘이서 공부를요? 전 못해요.
그치만 진급 못하면 그 친구는 내년에는 자기보다 어린 애들 사이에 껴야 하잖아요. 지금보다 더 힘들 텐데.
아, <clears throat> 이나가미 모르는 문제 알려줄까? 아, 아니지. 나랑 같이 공부할래? 반복해서 연습해봤지만 끝내 실패로 돌아가고 시간만 흘러 기어이 시험날이 되었다. 이번 시험에서 한 과목이라도 낙제하면 너 진급 못한단 말이야. 괜찮으려나 모르겠네. 이나가미,
어?
내 답지 보고 베껴도 돼. 시험 시작 10분 만에 해답지에 허둥지둥 답을 쓴 다음 난 몰래 이나가미에게 건넸다.
왜 멍하니 있지? 며칠 후.
고맙구나, 니코. 계속 일어선 채로 청소부 일을 하다 보니 다리가 저리지 뭐니. 너 같은 손주 며느리가 있으면 참 좋을 텐데.
제겐 모로보시님이라는 주인님이 계셔서요. 죄송하지만 사양할게요.
어머나, 총각 인물도 좋네.
그쵸? 제 왕자님이랍니다.
<laughs> 아까부터 유키토 표정 완전 웃기다. 난 그만 얼이 빠지고 말았다. 그리고 이나가미 마치는 100% 유급이다의 한 표.
나도 한 표.
이번엔 그래도 낙제는 간신히 면했다. 열심히 했구나. 유급은 면했다. 진짜?
수상한데.
해답지를 건넸을 때 혹시라도 부정행위임을 의심받을까봐 비교적 쉬운 문제에 체크를 한 다음 체크 표시가 있는 부분만 베끼라고 지시함으로써 간신히 낙제는 면하게 조작을 했었다.
아, 부정행위를 저질러서 자포자기 상태가 된 거군요.
그 뒤에 일요일에 선물 줄 게 있다면서 9시에 매니 해변에서 만나자고 걔가 일방적으로.
일요일? 바로 내일이잖니. 그거 데이트 신청 아니니?
맞아요. 데이트의 향기가 물씬 풍긴다고요.
데이트요? 데이트란 말이지. 나만 믿어! 이른 아침 케이타 형은 내 머리와 이곳저곳을 매만져주고는 배웅까지 해주었다.
유키토!
쟤 헌팅도 당하는구나.
학교에서 볼 때랑 인상이 딴판이다. 멋진데, 유키토?
사복 입은 모습 예쁘다. 저기, 오늘 어디 갈 거야?
수영복 잘 챙겨왔지? 난 안에 입고 왔지롱.
비키니.
선물은 바다 너머에 있어. 헤엄쳐서 가자.
어? 그러더니 바다에 뛰어들려 하는 게 아닌가. 잠깐! 무턱대고 수영하다간 큰일 나! 어떡하지? 오늘은 파도가 거세서 보트 타고 노저 갔다간 뒤집힐 텐데. 어부한테 부탁하는 게 좋겠지만 목적지가 어딘지도 모르고 불안불안하다. 맞다! 데이트하다가 골치 아픈 일 생기면 언제든 전화하라고 케이타 형이 그랬지? 응, 알겠어. 모로보시라는 친구가 나 마음껏 타라고 빌려준 헬기가 있어. 그거 너한테 빌려줄게. 헬기를 빌려주는 친구? 케이타 형은 정체가 뭐야? 머지않아 케이타 형이 부른 헬기가 도착했고 목적지에 무사히 도착했다. 예쁜 섬이다. 여기서 뭘 한다는 거지?
선물이란 건 또 뭐고?
아빠가 살아계셨을 때 그러셨어. 정말 필요할 때나 나한테 잘해준 사람한테 은혜를 갚고 싶을 때 쓰라고. 네가 날 도와줬을 때 느꼈지. 여길 쓸 때가 왔다고. 넌 날 무시하지 않았잖아. 내가 안녕 하면 너도 나한테 인사해주고. 그게 너무 고맙더라.
역시 상처받았었구나. 넌 항상 웃고 있으니까 그래서 사람들이 널 더 무시하는 건 아닐까 싶긴 해.
우리 아빠가 난 웃는 모습이 제일 잘 어울리니까 늘 밝게 웃으라고 했어.
그래?
오늘 너한테 선물을 주고 싶어. 3천만 원 주고 산 섬이야.
뭐? 뭐? 섬? 3천만 엔이나 하는 섬을 나한테?
우리 아빠 사업가였거든. 유산으로 10억 엔이나 남겨줬으니까 괜찮아. 아빠가 엄마한테 고백할 때도 섬을 사줬대. 그랬더니 고백에 성공했댔어. 좋아해, 유키토.
유산이 10억 엔이라고? 내가 좋다고? 어처구니 없는 상태로 그날은 해가 질 때까지 섬에서 함께 놀았다. 날 좋아한다니 그냥 사소한 친절 때문이겠지? 그런 거겠지?
앞으로 너에 대해 더 알아가고 싶어. 너도 나한테 관심 가져줄 거지?
제발 내 마음 좀 그만 흔들어. 그리고
150만 원의 배상금을 갚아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아닙니다. 선녀를 도와주신 것에 대한 사소한 답례지요. 뭐 더 필요하신 건 없으십니까? 우리 섬을 사는 건 어때요? 좋은 생각이죠? 이 섬은 어떠냐? 안 돼요, 할아버지. 마치가 산 섬도 반품했잖아요.
유키토, 주문한 도시락 왔어.
도시락이 1만 5천 엔? 너무 비싸. 오늘이 특별한 날도 아닌데.
너와 함께하는 하루하루가 나한텐 특별한 날이야.
마치는 할아버지와 단 둘이 살고 있었다. 마치의 할아버지도 마치와 비슷한 부류였다. 이 둘을 두고 가야 했던 마치의 아버지는 얼마나 걱정이 크셨을지.
뭘 걱정해. 남친 겸 뛰어난 돈관리 선생님이 계신데. 앉는 건 내가 하고 싶은 만큼 해도 되지?
끄아!
유키토?
할머님이랑 유키토가 행복하니 다행이야. 그치?
네.
아, 너 공부 열심히 해. 앞으론 답지 못 보여주니까.
응, 열심히 할게.
매니매니피플에 놀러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해주셨나요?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좋아요랑 구독 꾹 눌러주고 가시는 거 잊지 말고요. 또 놀러오세요. <laughs>